아, 재현 씨, 제 하키복 핏 어때요? 진짜 장난 아니죠? 약간 어깨를 타고 오르는 이 촤르르한 핏.
에이, 하키복은 하체가 포인트죠. 내 다리를 봐.
오, 에이, 근데 재현 씨 오늘은 제가 좀 더 나은 것 같아요.
이 미터잖아. 내가 내가
아, 제가
아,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, 아, 진행 안 해요? 왜 핏으로 싸우고 있어?
선배님 마침 잘 오셨습니다. 누구 핏이 더 멋진가요?
아, 아 대답 못하죠 저는. 하키복 핏은 일단 모르겠고요. 지금 이 순간 제일 멋진 핏은 스튜핏이죠. 저희 스튜핏으로 돌아온 에이비식스.
어서 오세요.
My team, my team.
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 둘, 셋.
Salute! 안녕하세요, 에이비식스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야, 대휘 선배님 물 흐르듯 자연스러운 진행.
네. 아.
역시 천재 엠씨십니다.
감사합니다.
대박 박수!
대박
박수 쳐주세요. 아유, 감사합니다. 그래도 오늘만은 스튜핏 엠씨라고 불러주세요. 저희가 이번에 이 세상 모든 스튜핏들을 위한 응원단이 되기로 했거든요.
아, 엠카 하키부도 마침 응원단이 필요했는데요. 혹시 에이비식스가 준비한 응원송은 어떤 걸까요?
네, 상처받은 영혼들에게 전하는 노래 스튜핏에는 에이비식스의 따뜻한 위로가 가득 담겨 있는데요. 또 가사에 집중해서 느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또 이번 곡은 우리 대휘와 우진이가 직접 만들었으니까요. 많이 듣고 품어주시고 사랑까지 부탁드립니다.
네, 그렇다면 우진 선배님 직접 쓴 가사 중에 가장 애착이 가는 파트를 소개해 주시죠.
네, 이 절 랩 verse가 이제 제가 쓴 가사인데요. 어, 뭔가 마음속에 있는 것들을 가사로 좀 풀어내봤습니다. 살 아직 한다고 말씀 안 드렸고요. 네, 자, 살짝 들려드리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Yeah. 수도 없이 눈을 감고 떴지만 아직 이 세상은 나뿐인 듯해. 위태로워 숨 쉴 곳이 필요해. 네, 감사합니다.
박수!
아, 좋아요, 좋아요, 좋습니다, 좋습니다,
아, 힘납니다, 선배님. 그럼 먼켓도 응원단에 합류해 챌린지 한번 해볼까요?
너무 감사하죠. 너무 감사하죠.
좋습니다. 음악 주세요.
완벽합니다. 챌린지는 여기까지고요. 풀 버전 무대는 잠시 후 엠카에서 최초 공개되니까요. 안 보면 정말 스튜핏.
스튜핏. 어, 근데 스튜핏을 들으니까 떠오르는 게 하나 있는데요.
뭐죠, 뭐죠?
뭡니까?
일곱 명이 모이면 그중 한 명은 바보래요. 근데 선배님 저는 아니에요.
나 어, 저도 아닌데.
저는 아닌 것 같은데.
내가 아, 잠시만.
난 아닌데. 난 아닌데.
그럼 혹시 여러분?
소름.
네, 여러분은 바보예요. 바라볼수록 보고 싶은 사람이니까.
네, 여러분 괜찮습니다. 어떤 모습이든 에이비식스가 응원할 테니 오늘도 파이팅입니다.
네, 그럼 에이비식스 응원단의 에너지를 받아 엠카 하키부도 열일하러 가볼까요?
아우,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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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너지 부스터 챙겨야죠. 패기 넘치는 신의 아이덴티티와 코르티스가 쌩쌩한 기운을 팍팍 넣어드립니다.
좋습니다. 패기 가득한 보이티드 장착하고 충전하러
돌격! Let's go!
바보래요.